<clears throat> 할렐루야. 오늘의 영상 올려 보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 말씀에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어서 아버지 신명기의 말씀을 우리가 아버지 전하면서 듣는 자 전하는 자 모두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벌써 오월달 어린이날입니다. 주님, 날씨가 갑자기 더워지고 있습니다. 주님, 이 모든 일 속에 주님 역사하셔서 이 코로나 아버지 앞에 우리는 회개하는 기회가 되게 해주시고 어려움 속에 우리는 회개하는 기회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은 신명기 사십이 강 말씀, 신명기 십칠 장 말씀 전하겠습니다. 흠이나 악질이 있는 소와 양은 아무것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지 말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이 됨이니라. 흠이나 악질 있는 소와 양. 악질이 뭐냐면 질병에 걸렸다는 이런 거겠죠. 음. 그러니까 거룩한 것을 하나님 제단 위에 올려, 올리라는 말씀입니다. 오늘날도 여러분, 예, 남의 물건 빼앗고 속이고 도둑질해서 하나님 앞에 올리지 말라는 말씀과 똑같습니다. 예. 또 네가 제물을 바치러 오다가 누구와 혐의가 있거든 도로 가서 예, 그와 음, 화해하고 해결하고 와서 예, 예물을 드리라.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신 것도 있습니다. 그런 말씀의 내용이 흠이나 악질이 있는 소와 양 아무것도 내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는 말씀하고도 어, 비슷한 말씀이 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여러분 참, 예, 불의한 재물, 불의한 행동, 이건 불법이고 불의한 거야 하고 세상 사람들이 정죄하는 일을 하고도 그 돈과 그 몸이 와서 회개하지 아니하고, 회개하면 그걸 끊어내야 되거든요. 하지 말아야 되거든요. 회개하지 않고 와서 음, 한다면 하나님 그 재물 받지 않는다. 그 말씀입니다. 그럼 이 세상에서 불의한 재물, 불의한 것들이 뭘까? 영혼 팔아먹는 것들입니다.
영혼 팔아먹는 것들 많죠. 또 속이는 것들 많죠. 속이는 것. 속여서, 예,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좀도둑이 소도둑 된다. 음. 작은 도둑이 나중에는 큰 도둑을, 큰 도둑질, 예, 도둑이 된다. 그런 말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예, 이런 일들이 구약에만 있지 우리는 없잖아. 흠이나 악질이 있는 제물 어떻게 우리가 해? 구약에나 있었던 일이지 아닙니다. 지금은 더 문화가 발달해가지고 다른 방법으로 예, 사람의 눈을 속여서 불의와 불, 불, 불의와 불법을 행하면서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물 드린다. 그런 경우 참 많이 있습니다. 예. 고의적인 범죄를 저질러 놓고도 와서, 예, 교회 와서, 예, 봉사하는 거예요. 그 큰 교회들은 이런 경우 많죠. 또 작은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 자기 애인들을 두고 와서 그 애인 보고 싶어서 그 봉사처에 들어오는 거예요. 예, 그러다가 예, 불륜을 일으키고 또 뭡니까? 예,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일을 저지르고 그런 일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정상적인 가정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예, 땀만 먹고 와서 봉사한다? 이거 불의한 봉사입니다. 이런 제물 하나님, 하나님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 그런 거와 똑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잘 살펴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어느 성중에서든지 너희 가운데에 어떤 남자나 여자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 언약을 어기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것에게 절하며 내가 명령하지 아니한 일월 성신에게 절한다 하자. 여러분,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는데 다른 신들을 섬겨서 일월 성신한테 절한다 하자. 일월 성신, 태양신, 달신, 별신, 음, 일월 성신, 이 여기 이렇게 모든 피조물들에게 절하는 것입니다. 예.
공산주의자들은 그 자기 최고 지도자를 갖다가 신으로 여기잖아요. 예, 신으로 여기죠. 우리 가까운 일본만 해도 태양신, 예, 섬기고 있죠. 태양신. 예. 우리 이북에도 예, 그 김일성이가 태양이라고 하잖아요. 태양. 여러분, 그래서 이런 신들에 가서 절한다 하자. 예, 경배하고 하면 그것이 내게 알려짐으로 내게 듣거든 자세히 조사해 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조사해서 만약에 그런 남자나 여자가 있다면 그 남자와 여자를 돌로 쳐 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 중에 악을 제하라, 악을 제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얼마나 이 하나님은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슬퍼하는지 모릅니다. 다른 신, 예, 태양 같은 남편, 아내, 자녀, 부모, 태양 같은 그 누구, 그 사람이 신이 되는 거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음. 내 성중에서 서로 피를 흘렸거나 다투었거나 구타하였거나 서로 간에 고소하여 내가 판결하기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너는 일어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서. 음. 참 그렇죠. 성중에 서로 피를 흘려 다투어요. 구타해요. 서로 송사하고 고소해요. 그래서 판결하기가 참 어려워요. 이런 일이 생기거든 너는 일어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과 당시 재판장에게 나아가서 물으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그들이 어떻게 판결할지를 내게 가르치리니 그랬습니다. 물으라. 그러면 가르쳐 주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에서 그들이 내게 보이는 판결의 뜻대로 내가 행하되 그들이 내게 가르치는 대로 삼가 행할 것이니. 예. 그들이 내게 가르치는 대로 삼가 행할 것이니. 음. 참 그렇죠. 가르쳐 주는 대로 삼가 행하는 것이 더 중요하죠. 곧 그들이 내게 가르치는 율법의 뜻대로 그들이 내게 말하는 판결대로 행할 것이요. 그들이 내게 보이는 판결을 어겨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 것이니라. 판결로 가르쳐 준 대로 행하라.
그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불순종하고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만일 무법하게 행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장에게 듣지 아니하거든, 음, 재판장에게 듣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 만일 무법하게 행하고 그 재판장 말을 듣지 않아. 그러면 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여도 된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오늘날 어떻게 우리에게 적용이 될까요? 예, 어떻게 적용이 될까요? 하나님은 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그 살아서 아무 가치 없다. 죽여라. 예. 즉 무슨 말씀이냐면은 오늘날 제사장은 누굽니까? 제사장은 목사지요. 예. 근데 목사도 참, 예, 다른 복음을 전하는 목사들이 참 많으니까. 예, 정말 진정 바른 복음을 전하는 목사님들이 과연 얼마나 있느냐 이 말씀이죠. 예, 참 드물죠. 그들이 정직하게 가르쳐 줄 때에 순종하라 이것입니다. 만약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예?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 왜? 그 사람 죽이지 않으면 또 다른 사람이 그거 닮으니까. 그거, 그 사람 내쫓으라. 죽여라. 죽여 내쫓으라. 없애버려라. 그겁니다. 그럼 우리는 이 육신을 죽이지는 못할 망정 어떻게 해야 돼요? 교회에서 퇴출시켜야 됩니다. 퇴교시켜야 돼요. 근데 오늘날 교회가 여러분 퇴교시키는 일이 얼마나 있습니까? 없죠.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사람 모으는 교회가 되냐. 예, 주제 아래 사람 기뻐하는 설교, 사람 기뻐하는 모임, 사람 기뻐하는 음악회, 사람 기뻐하는 조직 모든 거 만들어 놓죠. 그리고 아무리 흠이 있어도 그래 좀 지나면 변화되겠지. 예, 변화되겠지, 변화되겠지. 기다려보자, 기다려보자. 이러면서 가다가 어떻게 해요? 직분도 받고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예, 거기에 누룩이 되어서 모든 사람을 번져서 동시에 집단적으로 죽이는 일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 말을 듣지 않는 불순종하는 자들, 예, 판결을 내렸는데도 말을 듣지 않고 불순종하는 이 악을 행하는 자들은 차라리 죽여버리라. 죽이지는 못할 망정 우리는 지금 이 시대에 퇴교시켜야 돼요.
퇴교시켜야 돼. 아니면 스스로 나가든지. 못 견디면 스스로 이 회개복음에 들어왔는데요. 어, 뭐 좀 배워보고자 하고 왔든지 아니면 이단들이 와서 아, 저 교회 좀 어떻게 침투해서 무너보자, 무너뜨려보자 하고 루시퍼가, 루시퍼가 아주 보낸 아주 고단위, 고단위, 예, 교육을 받은 마법사들이 옵니다. 그 마법사들이 와서 예, 별짓 다 한대요. 막 손을 꼭꼭 쥔다는 거예요. 이것이 설교자의 입을 막고 막 한다는 거 아닙니까? 예, 또 주술을 풀어놓기도 하고, 예, 그들만이 갖고 있는 예, 부적도 또 갖고 들어온다는 거 아닙니까? 예, 산만하게 하고. 여러분, 그런데 예, 그 교회가 거기에 걸려 들어가는 경우도 많이 있다잖아요. 막 산만하게 되고, 교회가 갑자기 산만하게 돼. 예, 음란 문제로 산만하게 되고, 돈 문제로 산만하게 되고, 교회 전체가 예, 산만하게 돼. 또 법적 문제가 걸려가지고 산만하게 돼. 이거 다 여러분 크게 번지기 전에 빨리, 예, 빨리 소강시켜야 됩니다. 이 문제가 크게 번지기 전에 빨리 회개하고, 안 그러면 쫓아내세요. 진짜. 안 그러면 쫓아내세요. 그리스도의 몸이 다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무법하게 행하지 아니하리라. 온 백성에게 이것을 선포해야 됩니다. 공포해야 됩니다. 그 사람 혼자 쓱 나가고 아무도 모르게 하면 안 돼요. 이런 사람이 와서 우리 교회에 이리가 한 마리 들어왔다. 염소가 아니고, 염소는 그래도 치받아서 양들이 정신 차리라고 염소 몇 마리씩 있는 것은 참 중요한데, 이리가 들어왔다. 이리다. 그건 양을 잡아먹으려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온 이리다. 이리가 양의 탈을 쓰고 왔다. 그러고요, 선포해버려야 돼요. 알려줘야 합니다. 그리고 만 이리가 와가지고 목사의 메시지는 안 듣고, 목사가 메, 메시지 보낸 것은 답을 안 하고, 예, 약한 자들, 교회 안에서 약한 자들, 자기가 말하면은 어, 만만한 사람들, 예, 만만한 사람들, 음, 결단력이 좀 약한 사람들, 예, 들을 수 있을 사람들, 혼동을 느낄 수 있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해요? 예, 교회를 험담하고 목회자를 험담하고, 예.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나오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음, 나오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이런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정말, 음, 음, 정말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진짜, 예, 그 교회가 싫고 그 목사가 싫어서 나가면 말이죠. 나갔던 사람이, 야, 식사 같이 하자, 만나자, 대화 좀 하자 할 때 여러분 만나면 안 됩니다. 그 목회자가 만나라고 하면 만나고요. 목회자가 만나지 말라고 하면 만나지 말아야 합니다. 만나면요, 마법사 주술에 걸리고 손해봅니다. 예. 의심의 마귀가 험담의 마귀를 떨어뜨려 줄 때 그걸 듣고 어 정말 그런가 하고 그런가 하고 뱀에 물립니다. 예. 그러므로 만나지 말아야 됩니다. 예. 만나, 만나면은 손해지요. 만나면 손해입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다른 신을 섬기는 걸 너무 좋아하고 무법한 일을 행하는 것을 너무 좋아하고 하나님 다, 사람들하고 다투기를 좋아하고 이런 혼돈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달라지게 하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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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하는 현장이 주님이 함께하는 현장이 되게 하소서. 집에서도 주님이 함께하는 현장이 되게 하소서. 어느 곳에 어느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이 함께하는 현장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현장이 되게 하소서. 어, 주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